지금부터 2015년도 더불어민주당 종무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우수지역위원회로 선정이 되어서 표창 받으실 우리 원의 지역위원장님들 축하드립니다. 저는 당무감사원에 취직에 걸려가지고 시정 조치인지 공고 조치인지 받았습니다만 축하드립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우리 당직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 공식 행사에서 처음 새 당명을 불러보는데요. 정말 참 좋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리 당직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에 듭니까? 이름은 1000번 이상 불러야 자기 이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자꾸 이 새 당명을 불러서 우리 당을 진짜 더불어민주당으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오늘은 아주 삶이 어려워서 힘겨운 우리 쪽방촌 주민들과 더불어 민주당이었습니다. 오늘 날도 추운데 봉사활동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들 법도 한데 모두 함께 하니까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좋았죠? 예, 고맙습니다. 요즘 당 상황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마음고생 시켜서 정말 미안합니다. 새해는 마음고생 끝내고 여러분께 정말 보람을 안겨드리겠습니다. 더 강하고 더 유능하고 국민과 더 가까운 더 좋은 민주당, 더 민주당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2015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우리도 많이 아팠지만 국민들 걱정이 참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박근혜 정부 3년 곳곳이 위기입니다. 경제, 민주주의, 민생, 남북관계, 일자리 등 위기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올해 마지막까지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 절규까지 이렇게 들어야 하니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그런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고 절망에 빠진 국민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정치 세력은 누가 뭐래도 우리 더불어민주당 뿐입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 더 독한 각오로 시련을 이겨내고 오직 승리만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께서 당의 혁신과 단합의 주인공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당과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 오신 분들입니다. 당의 혁신과 총선 승리의 최전선에 설 사람들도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민주정당 60년, 또 민주정부 10년의 역사를 우리가 만들어 왔듯이 여러분들께서 우리 당의 새 역사를 또 새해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온라인 당원 가입이 이미 7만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국민들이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서 지금 나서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똘똘 뭉쳐서 국민과 함께 박근혜 정권과 맞서 이기는 것입니다. 2016년 우리 함께 국민들께 희망을 드리는 한 해, 국민이 승리하는 한 해를 만듭시다. 올해 가장 애쓴 사람들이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이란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2016년의 승리를 위해서 다 같이 구호를 이렇게 함께 외치는 것으로 이렇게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구호는 우리 당의 새 당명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이 참 뜻도 좋은데요. 이렇게 무슨 구호나 건배 구호로 이렇게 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들은 민주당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쭉 계시고요.
대표님, 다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자, 제가 선창하면 민주당 이렇게 밝혀주세요. 자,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민주당! 총선 승리와 더불어 민주당! 예, 고맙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성장님, 부총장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